오늘도 댓글을 한번 읽어보자. 재민님, 저희 반 인싸임. 아싸되면 이사오셈. <laughs> 아싸되면 이사오셈. 나 이런 드립 처음 본다. 반동 잡은 거 늘어봤자 뭐함. 에임이 고잔데.
내가 고사라니!
형, 배그에서 죽는 100가지 방법이라는 영상 좀 올려줘. 형은 10분 안에 할 수 있잖아, 그치? 야, 할 수 있을 것 같은데. 할 수 있을 것 같은데. 뜨뜨님 실력 보면 놀라서 와. 재민님 실력 보면 놀라서 와. <laughs> 재민이 형이 저보다 반동 더 잘 잡아서 너무 억울해요. 야, 아니 그렇게 억울할 것까지 있나. <laughs> 재민이 형, 못하는 유튜버 중 구독자 제일 많다. 못하는 유튜버 중에 구독자 제일 많다. 못하는 유튜버가 내밖에 없잖아. 형 영상 똥 누면서 보고 있는데 똥 진짜 잘 나옴. 아니 진짜 똥 누면서 내 영상 보는 사람 진짜 많더라. 그만 좀 이야기해라. 이러다가 연관 검색어에 똥 나오겠다. 형도 핵 3개 쓰면서 그거 리뷰부터 해라. <laughs> 모르시는 분들이 있는데 재민TV가 사용하는 공식적인 합법적인 핵 3개가 있어요. 다같이 어떻 핵, 그렇 핵, 못 핵. 속보! 어느 한 BJ 의심받으려고 수십 판 하면서 핵 의심받으려 했지만 개못핵 의심받아. 야, 핵무새들아, 제발 좀 내 채널에 좀 활동 좀 해라. 내 채널에는 핵무새가 한 명도 없어, 한 명도. 아, 나 젖꼭지 적응 안 되네. 새팩이니까 자신감 있게. 어? 야! 온다! 확실히 새팩이니까 사람들 좀 못하긴 하네. 봤나? 어차피 사람들 다 못해! 가자! 아, 나 젖꼭지 적응이 안 된다. 젖꼭지 적응이 안 돼. 많이 내리네, 많이 내리네, 많이 내리네. 많이 내리네. 아니 이거 새 팩인데 뭘 저래 포켓몬 내리노? 놀래라 씨. 봤나? 지금! 아, AK 진짜 이거 뭔데? 하, 진짜 M16 개쓰레기 진짜. 손을 아직 덜 풀었어. 아직 내가 손을 덜 풀었어, 손을. 놀랬잖아, 씨!
친구 오겠지, 친구 오겠지, 친구 오겠지! 지금! 바로 앞에! 봤나, 봤나, 봤나? 아, 진짜 저 젖꼭지 진짜 씨. 내가 볼 때 젖꼭지 때문에 지금 안 되는 것 같아. 낙하산은 내가 제일 빠르네. 잠깐. 야! 북캠에 한 명 내렸다! 야! 북캠에 한 명 내렸다! 전만만 잡으면 내가 북캠의 왕자잖아. 맞잖아! M4! 아, 나 저 젖꼭지 진짜 꼴보기 싫네 진짜. 건방진 젖꼭지 같은 게 진짜. 하, 저것 때문에 진짜 될 것도 안 되고 안 될 것도 더 안 된다 진짜. 2창으로 가자. 2창. 2창으로 가가지고 지금 낙하산 잡혔으니까 2창으로 가자. 아무도 없다! 3창이 한 팀 있고. 야! 북캠 너밖에 없다. <laughs> 야, 그러면은 빨리 파밍해가지고 3창에서 넘어오는 애들 잡자! 가자! 미안하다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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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미안하다. 하, 나 진짜 얘네들 몇 명이, 4명인가? 3명인가? 치사하게 진짜. 왼쪽 하나, 오른쪽 하나, 능선 밑에 하나, 3명. 2명 남았어, 2명 남았어. 마지막 한 명. 온다, 온다, 온다. 점프! 둘, 셋. 죽어! 하나, 둘, 셋. 지금! 안 죽었잖아, 씨. 재민아, 쫄지 마, 쫄지 마. 들어가, 들어가. 이거 새 팩이라 가지고 별거 없어, 별거 없어. 들어가, 들어가. 잠깐만, 이 조끼, 이 조끼, 이 조끼 먹고 그냥 자신감 있게 그냥 아, 저런 거 왜 만드는데 왜? 아, 진짜 무섭다 진짜. 저런 거 좀 만들지 마라 진짜.
봤나 봤나 봤나. 솔직히 사풀은 진짜 내가 볼 때는
놀랬잖아!
일단 튀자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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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튀자. 일단은 근접전을 할 것 같아. 드링크 좀 먹고 숨을 좀 돌린 다음에 그 다음. 야, 이거는 핵이잖아. 원래 야, 이 자리에 각 안 나온다. 이 자리 각 나오는 자리 아니다 이거. 임마 내 카카오배그 본 계정 옷이랑 똑같은 옷이다. 오씨, 반갑네. 아니 반가운 게 아니라 얘 핵이야. 각도가 안 보인다니까. 저기 각도가 안 보여. 봐봐. 안 보. 잠깐만, 잠깐만, 잠깐만. 동작 그만, 동작 그만. 지금 우리 친구들이 이 영상을 보고 있다는 말이 뭐야? 형 영상을 끝까지 봤다는 말 아이가? 맞나 아이가? 그러면 좀 약간 재밌었으니까 뭔가 끝까지 봤겠지? 그러면은 좀 좋아요도 좀 눌러주고 좀 구독 좀 눌러주면 얼마나 좋노? 기분이 좋노? 어? 건방님이 하늘을 찌른다. 하늘 찔러. 빨리 눌러라 임마. 아, 안 누를 것 같은데.